안녕하세요. 나만 알고 싶은 기자 짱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서울 강남역에 나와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이천십칠 년 세탁기 신제품 미디어 데이가 있다고 해서 가는 길인데요. 이제 매서운 추위는 사라지고 따뜻한 봄이 오고 있죠. 가전업계에서 봄은 세탁기의 계절이라고 해요. 겨울 동안 쌓아왔던 이불과 빨래들을 옷장에 넣기 전에 빨래할 일이 많아지기 때문인데요. 그래서일까요? 국내 대표적인 가전업체인 엘지전자, 삼성전자 모두 신제품을 발표했습니다. 두 제품 모두 두 개의 세탁기가 하나로 들어간 투인원 제품인데요. 엘지전자의 대표적인 세탁기는 트윈워시죠. 위에는 드럼 세탁기, 아래에는 통돌이 세탁기가 결합된 형태인데요. 이천십오 년 세계 최초로 출시한 이후 사십여 개국에 수출 중인 제품이죠. 지난해 국내 드럼 세탁기 소비자 중 절반 이상이, 미국에선 이십 킬로그램 이상 드럼 세탁기 구매자 중 약 삼분의 이가 엘지 트윈워시를 선택했다는 통계가 있을 정도로 인기가 높아요. 이에 대항해 삼성전자는 플렉스워시라는 세탁기를 출시한다고 합니다. 지난 일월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리는 세계 전자전시회 씨이에스 이천십칠에서 호평을 얻은 제품이죠. 이른바 올인원 세탁기라고 불리는 제품인데 그 성능이 정말 좋은지 아닌지 할 말하는 저 짱 기자가 확인해보고 여러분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현장 저와 함께 가보시죠. 간다! 간다! 뿅! 탔습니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현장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행사장은 오 층, 오 층에서 오 층 내려가고 있습니다. 덜덜덜덜덜 가고 있습니다. 오, 사람들이 많아요. 이 제품 삼성 이번에 올인원이라 그러는데 어떤 게 장점이에요?
어, 일단은 시간이나 에너지 절약이 굉장히 많이 돼요.
네.
그래서 기존에 이제 세탁기를 쓰실 때 두 대를 이제 두 대에다 돌리거나 아니면 한 대에다가 두 번을 돌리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번에는 이제 위에는 컴팩트 워시, 아래는 이제 add wash에서 이제 두 군데를 목적에 따라서 다르게 돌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더 에너지 효율성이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아, 에너지 효율성이 높다.
그래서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그래서 안에 있는 버블 테크 기능과 함께 이쪽에 저희 초강력 워터 샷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네, 이 두 가지 기능으로 해서 이제 찌든 때를 좀 더 깨끗하게, 네, 깨끗하게 세척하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워터 샷 기능. 어. 그전 제품보다 훨씬 좋아진 거예요?
네, 기존 제품은 아예 기능이 안 들어가 있는 부분들도 있었고요.
아, 네. 훈남이신데 말도 잘하시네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오병찬입니다.
오병찬.
전자동 세탁기가 위쪽에 위치해야지 허리를 굽히지 않고도 세탁이 가능해서 좀 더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해요.
네. 아, 근데 이건 허리를 굽히지 않아도 돼요?
아무래도 위쪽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허리를 굽히지 않고도 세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한번 세탁 뭐 넣는 거 한번 옆에 거 한번 넣어보면 안 될까요?
그래서 이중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소음도 적고요.
아, 허리를 굽히시는지 안 굽히시는지.
때문에 <laughs> 들어가서 세탁이 가능해요.
아, 아, 허리를 안 굽히시네요. 네.
네, 세탁 꺼내실 때도 허리 굽힘 없이 편안하게 세탁을 마치실 수 있어요.
아, 네. 음, 그러네. 이게 또 분리가 돼요? 그러니까 보통 투인원이잖아요. 이번에는 뭐 씨이에스에 나온 거 보니까 올인원이라 그러는데 이거 홍보하실 때 올인원 제품이라고 많이 말을 하던데.
네, 저희가 요거 이제 마케팅 할 때는 올인원이라는 표현을 쓰긴 했거든요.
네. 네. 왜 올인원 표현이 하셨어요?
어, 미국 제품 같은 경우는 AddWash를 제외하고 위에 상부 전자동하고 하부 드럼을 제공하고 있어서 two-in-one 이런 표현을 썼었는데 한국 제품은 add window까지 추가를 하면서 위아래 분리 세탁도 되지만 이제 빠뜨리는 아이템까지 중간에 넣으실 수가 있어서 그 기능까지 한꺼번에 모두 다 제공을 드린다 해서 올인원이라는 요거 이 부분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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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네. 어, add window가 뭐예요? 아, 이게 저번에 없었어요?
어, 미국에 나간 제품은 없는데 한국엔 지금 나와 있는 드럼도 다 add window는 달려 있고요.
다른 제, 네. 네.
저희가 flexwash 런칭할 때도 add window를 전부 다 만족하시는 기능이라서 추가해드렸어요.
아, 아, 이 기능이 있어서 투인원보다 이제 올인원이라고 이제 마케팅 하실 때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네네. 송보근입니다.
부피가 큰 물을 다양한 세탁물을 사용 누구도 완벽한 해결책을 제시하지 못하는 완전히 또 지금 미국 시장에서 많이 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고정관념 세탁, 건조의 모든 동작을 제어할 수 있고 그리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사람을 배려한 단 하나의 제품에 담아낸 쓰리도어 올인원 세탁기. 전용 세제 없이.
제가 직접 제품을 살펴보니 삼성의 플렉스 워시는 상부엔 삼 점 오 킬로그램까지 세탁이 가능한 전자동 세탁기와 하부엔 이십삼 킬로그램까지 가능한 이게 돌아가냐? 대용량 드럼 세탁기가 일체형으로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상부와 하부를 분리할 수 있는 엘지전자의 트윈워시와 비교되는 부분인데요. 아기 옷이나 속옷 등 소량의 빨랫감을 허리를 굽히지 않고 빨래를 할 수 있다는 점은 큰 장점으로 보입니다. 분리 세탁에 대한 고민이 해결되다는 점은 장점으로 보이지만 일체형이라 하나가 고장나면 모두 고쳐야 된다는 점은 단점으로 보입니다. 가격도 이백이십구만 구천 원에서 이백육십구만 구천 원 사이라 엘지전자의 트윈워시보다 살짝 더 비싸긴 하지만 삼성의 에이에스 수준을 생각한다면 구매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어디예요?
네?
입구요.
이거 이쪽 들어가시면 되는데. 네. 입구를 물어봅니다. 지금까지 나만 알고 싶은 기자 짱기자였습니다. 이제 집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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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